삼 부 위임 목사, 아, 담임 목사 위임식을 어, 거행하도록 합니다. 우리 임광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과 함께 나와주셔서 서약하도록 합니다. 예, 우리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 함께 오른손을 드시고 함께 서약합니다. 목사님은 청빙서를 받을 때에 원하던 대로 이 꽃동산 교회의 위임 목사 의무를 성실히 담임할 것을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대답하셨습니다. 목사님은 이 직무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과 교회의 유익을 도모할 것을 진심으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대답하셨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교회를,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를 받는 대로 이 교회를 위하여 충심으로 위임 목사의 직분을 다하고 모든 일에 근심 단정하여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에 부합하도록 행하며 목사로 임직하던 때에 선서한 대로 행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서약하셨습니다. 이제 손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는 우리 꽃동산 교인들의 서약을 받도록 합니다. 아, 모든 분들이 다 꽃동산 교회 성도들이니까 일어서시는 것을 어, 생략할까요? 일어설까요, 우리? 일어설까요? 자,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자, 일어서셔서 아, 우리 꽃동산 교회 성도들도 오른손을 드시고 큰 소리로 함께 하나님께 서약합니다. 꽃동산 교회 성도 여러분은 목사로 청비, 청빙한 임광 씨를 본 교회 위임 목사로 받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겸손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의 교훈하는 진리를 받으며 치리를 복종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목사가 수고할 때에 그를 위로하며 여러분을 가르치고 인도하며 신령한 덕을 세우기 위하여 힘쓸 때에 그를 도와주기로 서약합니까? 네. 여러분은 임광 목사가 본 교회 위임 목사로 재직 중에 한결같이 청빙서에 서약한 생활비를 정한 액수대로 지급하며 주님의 도의 영광이 되고 목사에게 안위가 되도록 모든 요긴한 일에 협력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서약하셨습니다. 공포합니다.
나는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노회의 권위로 목사 임광 씨가 꽃동산 교회 위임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예, 이제 사모님은 잠깐 내려가 주시고요. 이제 담임 목사님은 위임 목사 취임패를 증정하도록 합니다.
목사 위임패 임광 목사. 본노회 소속 임광 목사는 꽃동산교회 위임 목사로 청빙을 받았으므로 본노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위로 꽃동산교회에 대한 목양과 치리를 위임하였음을 확증하며 이에 위임패를 수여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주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새한서노회 노회장 박현철 목사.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에 선물 증정하도록 합니다. 임윤호 장로님 나오셔서 임광 목사님께 선물 증정하도록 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권면의 시간입니다. 먼저 취임하는 목사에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서기로 어, 수고하시는 김용대 목사님 나오셔서 권면의 말씀, 그리고 이어서 총회 총무로 어, 사역하시는 김용규 목사님 나오셔서 교우들에게 이어서 권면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원로 목사로 추대되시는 우리 김종준 목사님께서 위대한 선언을 말미에 하셨습니다.
교회는 누구의 것도 아닌 하나님의 교회라는 너무나 상식적이고 단순하지만 위대한 선언입니다. 그 아름다운 사역을 이어가시는 우리 목사님, 저하고는 크게, 어, 교제가 없는 분이지만 은퇴하시는 목사님에 대해서는, 어, 제가 영향을 많이 받았고 또 존경하는 분입니다. 저는 원로 목사님을 두 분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 교회인데, 첫 번째 교회는 저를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말씀으로 양육해 주셔서, 어, 제가 이 대째 후임 목사가 되도록 길러주신 목사님 한 분, 그리고 지금 두 번째 교회 십오 대째 담임 목사로 또 원로 목사님 한 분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자부하는 것은 적어도 다른 부분은 많이 미약하지만 원로 목사님을 모시고 있는 후임 목사로서 목회가 연착륙한 대표적인 교회다. 전임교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목사님의 신학과 신앙과 철학과 인격과 설교와 모든 것들은 이미 다 검증이 되어서 누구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꽃동산 교회를 바라보는 심각한 시선은 연착륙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다 잘하시니까. 목회는 목사님이 하시는 겁니다. 당회, 재정, 행정, 인사, 설교 모든 것은 목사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위임하셨기 때문입니다. 목회는 목사님이 하시고 원로 목사님은 어버이를 모시듯이 효도하는 마음으로 잘 관계하십시오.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증인이고 그 결과가 분명합니다. 우리 목사님의 노고와 수고를 누가 모르겠습니까? 효도하는 마음으로 섬기시고, 그러나 단호하게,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면서 첫 설교를 할 때 원로 목사님 뒤에 계시면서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목회는 제가 합니다. 그러나 원로 목사님은 효도하는 마음으로 누구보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그 선을 지키시면 성공한 꽃동산교회 이 대 목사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들에게 가장 세 가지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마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좋은 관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담임 목사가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일마다 선포되는 그 설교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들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서로 섬기고 나누고 협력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귀한 원로 목사님 사십 년 동안 아름다운 동행을 해왔습니다. 오늘 위임 받으시는 귀한 목사님 이 꽃동산 공동체에 보내주셨습니다. 얼마나 잘할까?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지 마시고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고 축복해서 더 아름다운 사십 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권면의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축사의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로스앤젤레스 새생명 비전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강준민 목사님, 워싱턴 중앙 장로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유웅열 목사님 영상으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종준 목사님, 사랑하는 임광 목사님, 꽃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영광스러운 이취임식 예배에 문안드립니다. 꽃동산교회는 한국교회 이민교회 어린이를 돌보는 교회로 알려졌습니다. 김 목사님께서 평생 동안 눈물과 땀과 기도와 헌신으로 세워오신 귀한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해서 어린이를 사랑하고 청년들을 돌보고 어른들을 공경하는 교회로 알려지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름다운 은퇴와 원로 목사님의 추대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새롭게 사역을 시작하는 임광 목사님, 잘 준비된 목회자입니다. 어, 탁월한 영성과 리더십, 그리고 아름다운 성품, 잘 준비된 설교자로서 이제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원로 목사님께서 이뤄놓으신 아름다운 사역들을 계승하는 그런 승계 역할을 잘 감당하시는 목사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아름다운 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귀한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담임목사 류영열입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김종준 목사님, 우리 원로 목사 추대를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목사님, 저도 청년 시절에 상계동에 있는 교회를 다녔습니다. 주일날 교회를 가다 보면 꽃동산 교회 너무나 그 줄지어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정말 한 시대 우리 꽃동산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의 좋은 주일학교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이정표를 세워주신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목사님 이제 비록 은퇴하시는 시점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로 목사님 시절에 은퇴 시절에 오히려 더 빛이 나게 만드는 이런 인생 후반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임광 목사님 저와 함께 워싱턴 지역에서 주님의 교회를 섬겼습니다. 제가 목사님 저희 교회에서 설교도 하시는데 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 정말 제 가슴이 정말 뛰는 이런 말씀의 소유자입니다. 그리고 그 열정 가지고 달려가는 젊은 목사님을 모시게 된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목사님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하실 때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맨 앞자리에 앉아 계신다 생각하고 꼭 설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붉은 피 그리고 그 부활의 찬란한 영광이 일어나는 이런 말씀으로 영혼을 깨우고 세우는 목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 꽃동산 교회 성도 여러분, 참으로 훌륭하는 존경하는 원로 목사님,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와 같이 주님 앞에 서 있는 새로운 임광 목사님 두 분을 모시고 이 시대 가운데 정말 아름다운 천국 공동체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지구촌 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이동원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여기 계신 목사님들이 다 장로교 목사님인데 저만 침침한 침례교 목사입니다. 네, 사실은 워싱턴의 이민교회, 제가 있던 교회에 임 목사님이 후임 목사로 섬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임광 목사님의 설교를 십 년 이상 제가 직접 청취했고 들었고 또 설교에 대한 많은 대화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의 결론은 임 목사님이 참 좋은 설교자다라는 생각을 늘 해왔어요. 제가 오늘 축하의 말씀을 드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 설교자들의 스승인 말틴 로이드 존스는 좋은 설교자가 많은 시대는 밝아지고 좋은 설교자가 많은 사회는 밝아진다는 말을 했습니다.
좋은 설교자이신 임 목사님의 한국교회 또 꽃동산교회 섬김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그만큼 밝아지고 우리 시대가 맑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제 주변에 또 후배들을 지켜보면 설교자가 어떤 궤도에 진입하면 그 이상 성장하지 않아요. 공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장이 중단됩니다. 근데 제가 아는 임광 목사님은 독서하는 목사님이시고 연구하는 목사님이에요. 저하고 이렇게 전화로 대화를 하거나 이따금씩 만날 기회가 있으면 늘 책 이야기를 합니다. 새로 읽은 책 저에게 보내주기도 하고 또 제가 읽은 책을 소개해 주기도 했어요. 공부하는 목사님, 독서하는 목사님. 그래서 임 목사님은 계속 성장하실 것입니다. 계속 성숙하실 것입니다. 성장하고 성숙하는 목사님과 더불어 저는 꽃동산교회도 그렇게 성숙해 갈 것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래를 기대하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해 보십시오.
예, 감사드립니다. 네, 이 시간에는 총신대학교 총장님이신 박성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임 목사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먼저 김종준 선배님께 축하의 말씀을 짧게 드리고 임 목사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천구백팔십 년도 제가 대학 일 학년에 입학했을 때 선배님께서 대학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신대원까지 함께 한 학교를 나왔습니다. 선배님은 한결같이 다음 세대에 대한 열정을 품고 계셨습니다. 아, 오카노 목사님께서 제자훈련에 미쳤다면 우리 김종준 선배님은 주일학교에 미친 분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에 큰 발자취를 남기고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신 것을 후배로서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목사님의 대표 저서가 나는 주일학교에 목숨을 걸었다. 아, 정말 귀한 발자취를 남기셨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삼십일 교회를 개척할 때는 서른 평의 작은 공간이었고 일곱 명의 성도로 시작했는데 오늘의 이런 어마어마한 꽃동산교회를 이룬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동시에 또 목사님 네 분의 헌신이었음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 총신대학교를 위해서 정말 귀한 일을 해주신 것은 제백사 회 총회장님으로서 사회를 보시다가 총대들의 허락을 받고 아래 강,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약 이십오 분간 총대들을 설득하셨습니다. 그래서 운영이사회가 사라지고 법인이사회만 존재함으로 총신대학교는 훨씬 더 건강한 대학이 될 수 있었던 것, 총장으로서 선배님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발자취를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에 남기신 형님 정말 고맙습니다. 리더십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계승자가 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니다. 이렇게 훌륭한 계승자를 맞이하게 되신 거 축하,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임 목사님, 우리 신학대학원에서도 공부도 하셨고요. 저랑 종종 배웠는데 만날 때마다 그 따뜻한 인품이 얼마나 사람을 환대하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참 감사한 것은 이동훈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명설교가이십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임광 목사님 설교를 내리 두 편을 시청했습니다. 와, 설교자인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설교 스타트부터 마무리까지 원고 한 번을 보지 않습니다. 근데 막힘없이 거침없이 틀림없이 은혜롭게. 와, 정말 대단한 설교가입니다. 근데 저는 설교를 하는 목사이기도 하기에 알죠. 저만큼의 설교를 준비하기에 목사님은 얼마나 본문을 씨름하며 성령의 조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애썼을까. 설교학에 나오는 유명한 말처럼 정말 좋은 설교자는 성령의 조명 아래 자신의 뼈를 깎아 자신의 피를 찍어 설교를 써내려간다. 저는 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성령의 조명 아래 뼈를 깎아 피를 찍어 써내린 설교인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축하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미래는 풍성한 은혜로 영적인 건강을 유지할 줄로 믿고 성도님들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이 지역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영적으로 허기지고 목마른 사람들이 꽃동산교회에 와서 영적인 생명을 누리게 될 줄 믿고 축하를 드립니다. 임 목사님의 위임은 꽃동산교회의 복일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의 복이 될 줄 믿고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 임광 목사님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목사님.
오늘은 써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첫째, 사십 년 동안 꽃동산교회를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는 사십 년 동안 헌신하신 우리 김종준 목사님이시고요. 셋째는 그동안 김종준 목사님과 함께 피땀 눈물을 흘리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인공이십니다. 저는 그저 이제서야 그 다 된 밥에 숟가락을 얹은 들러리에 불과합니다. 오늘 제가 답사를 한답시고 주인공 행사하는 것처럼 보일까 참 두렵습니다. 만약 그렇게 보인다면 너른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그래서 오셔서 저에게 축하의 말을 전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축하해 주신, 미국에서 격려해 주신 우리 유웅열 목사님, 또 편목하는 과정에 위로해 주신 우리 박성규 총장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보다 저를 더 많이 염려하시는 미국에 계신 강주민 목사님, 이십육 년 동안 저의 멘토셨는데요. 지금도 제 걱정입니다. 예, 저의 모든 것은 우리 강주민 목사님 덕분입니다. 또 이천십육 년부터 십 년간, 아니 십 년 넘도록 저를 아들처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 그리고 오늘 한달음에 달려오신 우리 이동훈 목사님 정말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우리 목사님께 배우고 또 목사님을 섬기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 지구촌교회 감사드립니다. 아, 떠난 목사를 지금도 사랑해 주시고 지금도 영상으로 보고 있을 우리 워싱턴 지구촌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제게 모든 것이었습니다. 담임 목회의 첫 경험이었고 첫 사랑이었습니다. 저를 이곳으로 오는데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구촌교회, 워싱턴 지구촌교회 성도님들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겸손하게 섬기겠습니다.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워싱턴 지구촌 가족 여러분 모두 지금도 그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저의 기도 안에 있습니다. 꽃동산교회 감사드립니다. 우리 먼저 우리 김종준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저 어릴 때 몇 번 보셨던 것이 전부인데 믿고 제게 먼저 연락하셔서 청빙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동사 목사라는 마음으로 목사님의 사십 년의 목회에 누가 되지 않도록 섬기고 또 섬기겠습니다. 목사님의 목회와 삶 잘 배우고 그 뜻과 섬김을 잘 계승하겠습니다. 계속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꽃동산교회 성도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지난 삼 년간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위임 목사로 받아주셨습니다. 위임 목사로 받아주시는 날 홀로 여섯 시간 동안 사무실에 있으면서 기도하면서 다짐했습니다. 겸손하게, 성실하게, 지혜롭게, 정직하게, 평화롭게 그렇게 섬기는 종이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저를 사랑하신 분께서 이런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화려한 길보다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그늘이 되는 삶, 많이 가지는 손보다 나누어주는 손, 높은 자리에 오르기보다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섬김을 살라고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삶을 사는 제가 되도록, 그리고 그렇게 꽃동산교회를 섬기고 한국교회를 섬기도록 애쓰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함께해 주실 우리 꽃동산교회 장로님들, 또 목사님들, 모든 리더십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오늘이고 내일의 미래의 다음 세대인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어린이들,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 여러분은 하나님에게뿐 아니라 우리들에게 꽃입니다. 꽃들입니다. 하루 피었다 지는 꽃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동안 꽃이 만발하는 진정한 꽃동산교회가 되도록 함께 섬기겠습니다. 가족에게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장인어른과 장모님, 양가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에게 배운 창의력, 장인어른에게 배운 기본기 늘 간직하며 성실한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저에게 주신 생명과 신앙, 그리고 목회의 지혜, 그리고 밤이나 낮이나 기도해 주시는 그 사랑, 그 모든 유산 늘 기억하겠습니다. 늘 자랑스러운 아들, 늘 자랑스러운 사위가 되도록 애쓰겠습니다. 무엇보다 아내 윤경과 두 딸 채윤이, 채희에게 감사합니다. 목사야 부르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야 하지만 남편 때문에, 아빠 때문에 한국으로 온 아내와 딸들에게 미안하고 감사했습니다. 눈물과 고통으로 지낸 그 여러 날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좋은 목사이기 전에 좋은 남편, 좋은 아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저를 불러주시고 사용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은혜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겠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은혜를 늘 사모하겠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을 늘 갈망하겠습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교인 꽃다발 증정의 시간인데 우리 사모님과 우리 자녀들이 함께 나오셔서 어, 함께 꽃다발을 어, 증정하는 시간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은경 사모님, 임채윤, 임채희, 네, 온 가족이 나오셔서 함께 꽃다발 받겠습니다.